안녕하세요 스위처사기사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d m 2륜2 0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산타페 DM 2륜의 2.0 프리미엄이고요. 2014년 시 2013년 12월입니다. 경유 오토 은색에 61,357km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 수가 상당히 짧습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가격은 1,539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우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채널, 룸미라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자로수61,000 k 로입니다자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좌석 방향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 방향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조우석, 뒷좌석, 프리미엄급 바닥, 코일, 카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중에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 핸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들어가있고요 핸들 열선, 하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있고요 루밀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있습니다. 전동 시트, 트렁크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현재 산타페 DM, 이론의 2.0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사기2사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u i e a s a g s a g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배차차량매매 가능합니다. 자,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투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이고요. 키로수 6만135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산타페 DM 2륜의2.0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 클릭해주면 www.수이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산타페 DM 5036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사 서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츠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 자 수입차 사기사 이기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DM 이륜 2.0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